됐다, ready 됐다. <laughs> 아, ready!
<laughs> 니 왜 로딩 안 돼?
Ready가 왜 이래.
와, <laughs> 야, 리브팀 다시 초대받아.
야, 한 명 로딩되면 한 명이 또 안 되고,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.
서버가 너무 바쁘대. 알바야. 너 커넥션 끊겼어, 너.
아!
<laughs> 게임이 안 돼. 게임 진행이 안 돼.
됐다, 됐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아, 서버 too busy. 아!
Invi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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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vite.
<laughs> 계속 실패했대.
나 신청한, 내가 받을게, 초대.
<laughs> 꼬였다.
Ready.
아, ready. 아,
야, North America, North America. 그래. 안 되겠다. 미국 서버를 안 옮겨진다. 잠시만. 아, 옮겨졌다.
아,
오케이, ready, ready. 미국 서버, ready. 미국 서버. 안 돼.
아, 아.
아, ready가 안 돼.
서버 터졌나봐, 그냥.
아시아, 다시 아시아 가자. 진짜 중국인만 없었으면 이 게임 잘 됐다. 너 ready야, 호두야. Ready 됐었는데 왜 끊겼어? 호두야.
Ready가
어, 저 호두야. 니 ready다. 지금 됐다, ready. Ready 됐다.
됐다 말았다, 이거. 좀 걸리네.
호두야, ready 됐지? Ready, 호두 지금 너 ready 됐거든? 건들지 마. 내가 해볼게. Click to ready라면 클릭이 안 되는 거 무슨.
또 한 명 ready하면 한 명 풀리고 막 이러는데. 미쳐버리겠네.
안 되잖아.
그냥 막 연타하지 말고 한 번 탁 누르고 기다리면 돼. 윈도우 업데이트 매니저가
대답할 기분 지금. 야, 호두야, 갓게임 레식하자.
여기 있네. 아, 예.
예.